일단은 해커스 어학원이 어학 강의 중에서는 가장 체계적이고 교재도 완성도가 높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러던 중에 인터넷 강의 중에 아이엘츠 환급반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었고 어, 꼭 원하는 점수를 받아 환급 받아야겠다는 생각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휴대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강의를 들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어, 스피킹 같은 경우는 책 없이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중간중간 짧은 시간을 활용해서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교재에서도 문제 유형별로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아이엘츠 시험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음, 각 유형별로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정리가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유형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영역별로 선생님들이 각, 다, 각자 다 달랐기 때문에 수업을 좀 더 재미있고 지루하지 않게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어, writing의 젠 선생님이었습니다. 우선 writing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학생들도 차근차근 시작할 수 있게 강의가 진행이 되었었고요. 어, task 원 타입과 task 투 타입 전 writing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표현들을 먼저 정리하고 시작을 한 게 도움이 많이 되었었습니다. 어, 간단한 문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자주 쓰이게 될 표현들이 어, 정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writing을 접근하는 데 좀 더 쉬웠던 것 같아요. 또한 중간중간에 선생님께서 정리해 주시는 동의어 표현과 어, 적절한 문법 설명들도 저의 작은 실수들을 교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한국인들이 실수하기 쉬운 콩글리시 영작을 꼬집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해온 영어 표현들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어떤 식으로 영어로 표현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아이엘츠 강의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강의의 질과 탄탄한 단계별 시스템인 것 같아요. 어, 제가 아이엘츠 학습에 활용한 교재는 해커스 아이엘츠 시리즈였습니다. 먼저 기본 교재임에도 불구하고 파트별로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유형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. 어, 특히 문제가 유형별, 난이도별로 정리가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가볍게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또한 수업 전후 인강에서 제공하는 컨텐츠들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었습니다. 강의 시작 전에는 프리뷰를 통해서 그날 배울 내용을 한번 예습을 한번 해볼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끝나고는 리뷰를 통해서 어휘 정리도 하고 그날 배웠던 표현 정리를 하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해커스 인강 아이엘츠 강의는 아이엘츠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, 그리고 과거에 영어 공부에 실패한 경험이 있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인터넷 강의의 단점 중 하나가 어, 혼자서 꾸준히 계속 학습을 하는 게 어렵다는 점인데요. 어, 아이엘츠 환급반 수업을 들으면서 혼자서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. 또한 아이엘츠 시험에 문외한 저 같은 사람들도 어, 쉽게 아이엘츠 시험에 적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처음 공부를 시작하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.
점수 잡는 Hackers.